공공인재법무학과는 우리 사회의 공직 및 법조인 진출 수요를 반영하여 진로 맞춤형 법학교육 시스템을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리더가 될 공공인재와 법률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공공인재법무학과는 체계적인 정통 법학교육으로 로스쿨 진학 후 판사, 검사, 변호사 등 법조인이 될 인재를 길러냅니다. 또한 경찰직, 검찰직, 법원직, 교정직, 보호관찰직, 일반 행정직을 비롯한 경찰 간부, 5급, 7급 공무원 등 공직 진출에 최적화된 학과입니다. 각종 공기업 및 기업체 법무팀 진출을 목적으로 하는 인재 양성은 물론 원어 및 영어 강좌를 특성화한 글로벌 교육으로 국제적으로 활약할 인재 양성 프로그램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법전만을 외우는 고전적인 방식에서 벗어나 창의적인 법률가로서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 매년 학생들을 주축으로 하는 모의재판을 운영하고 있을 뿐 아니라 체계적인 법이론 학습을 위한 저희 과만의 학습 공간인 법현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학년의 경우 방학기간 중 특강 진행 후 로펌 인턴십을 통해 실무적 역량 또한 기를 수 있습니다. 또 법과대학 교수 및 동문회 발전기금으로 3억여 원의 법학 공공인재 양성 장학금이 조성되어 있고 공무원 시험과 로스쿨 준비를 위한 고시 기숙사인 황금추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법과대학만의 동아리인 학회 8개를 운영 중이며 학과 신설 후 2021년도 제1대 공공인재법무학과 학생회를 개설하여 저희 학과 학생들을 위한 복지 및 학과 운영에 힘쓰고 있으며 소수 인원으로 이루어진 과인 만큼 학생 개개인이 도태되지 않도록 여러 활동과 행사를 통해 저희 학과의 단합과 소속감을 증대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생회는 복지국, 사무국, 기획국, 홍보국으로 크게 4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복지국에서는 학생의 편의를 위한 시설 설비를, 사무국에서는 학생회비 사용 내역, 학생들 명부 관리 등을 하고 있고, 기획국은 학생들 간식 행사 혹은 공모전 등을 기획하며, 홍보국은 이러한 기획을 홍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희 학생회는 더 나은 공부 환경 만들기와 더 많은 기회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공인재법무학과 학생들에게 제공되는 고시원 황금추관은 1인 1실, 개별 열람실 좌석, 다목적실, 세미나실, 휴게실 다용도실, 공용화장실과 샤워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용요금은 한 달에 10만 원이며 직렬별로 다르긴 하지만 학점, 공인영어 성적, 학업계획서를 토대로 실원을 선발합니다. 황금추관은 매일 아침 9시 발열체크, 저녁 10시 정기점검, 인터넷 강의료 지원과 수업료 지원을 통해 학습을 위한 최고의 조건을 제공함으로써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공공인재법무학과에는 용곡 황금추장학금, 동창회 장학금, 교수회 장학금, 호민장학금으로 크게 4가지 장학금이 있습니다. 등록금과는 별도로 지급받을 수 있는 위 장학금은 신입생의 경우에는 입학 성적 우수자에게 지급하며 종류에 따라 유지조건 충족 시 4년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재학생의 경우에는 우수한 성적이나 가정형편 등을 고려하여 장학금을 지급하며 로스쿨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장학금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저희 학과는 취업 및 진로에 대한 세 가지의 트랙의 커리큘럼이 존재합니다. 먼저 로스쿨 트랙은 학과 특성에 맞춰 법학전문대학원에 진학하여 전문 법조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체계적인 법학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직인재 트랙입니다. 경찰직, 경찰 간부직, 검찰 법원직 등 다양한 공공인재로서 공직 진출이 가능합니다. 각종 공채시험에 필요한 다양한 전공 교과목들이 개설되어 있어 다양하고 깊게 법 공부를 할 수 있어 진로 선택의 폭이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업법무, 국제법무 트랙입니다. 졸업 후 각종 기업체 및 다수 공기업의 법학 전공자로서 법조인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